네 개의 심장, 네 개의 독립 공간으로 완성되다. 위니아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프리미엄 대용량 냉장고, 위니아 프렌치 냉장고. Four room 모두 각각의 냉각기로 개별 온도 제어. 상냉장, 하냉동은 기본. 필요에 따라 상칸, 하칸 모두 냉장 가능. 김치 냉장고가 필요할 땐 독립된 김치 저장고로 사용 오케이. 위니아만의 온도 과학. 식재료별 맞춤으로 온도 편차가 적은 초정온 실현. 재료의 생생한 맛과 질감을 유지. 채소 과일을 더욱 신선하게 보관하는 fresh mode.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시켜줄 바이오 fresh 케이스. 반영구 탈취 필터 장착. 365일 쾌적한 냉장고. 리얼 메탈 소재로 차가운 냉기를 더 고르게, 더 신선하게. 자주 손이 닿는 곳엔 항균 핸들, 항균 가스켓으로 깨끗하게. 프렌치 모던 감성, 우아한 실키 데이지. 도어를 열지 않고도 확인하는 히든 디스플레이. 삶을 바꾸는 기술. 4개의 독립된 four room 완성. 위니아 프렌치 냉장고.